이재명 정부의 인수위원회 격인 국정기획위원회 전문위원으로 합류한 임은정 대전지검 부장검사.
후보는 말씀하실 거라고 저는 있고요. 제가
국정기획위 위촉 소식이 전해진 뒤 임 부장검사가 SNS에 글을 올려 씩씩하게 계속 가보겠다며 자신의 숙원인 검찰개혁 논의에 임하는 각오를 밝혔습니다.
개인적으로 지지하시고 좋은 발언들은 검사님들이 있는지 저는 기억이
임 부장검사는 윤석열 검찰 정권의 폭주로 세워진 이재명 정부이니만큼 정치 검찰의 폭주가 재발하지 않도록 검찰이 감당할 수 없는 권력을 내려놓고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권한과 의무만을 부담하게 하는데 전력을 다해 돕겠다고 말했습니다. 그러면서 세상이 쉽게 변하는 건 아니지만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의 분투가 결국 세상을 바꿔왔다며 진짜 대한민국 역시 함께 만드는 것이니 더욱 기운내 분투할 각오라고 밝혔습니다. 임 부장검사는 지금껏 검찰이 마이동풍이라 주권자인 시민에게 호소해 우회적으로 검찰개혁을 시도하는 차원에서 SNS 등을 통해 목소리를 높인 것인데 지금은 국정기획위에서 전력을 다할 때이니 당분간 소식이 뜸해질 듯하다고 덧붙였습니다. 임 부장검사는 국정기획위 정치행정분과의 전문위원으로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인 수사 기소 분리 등 검찰개혁 관련 논의를 다루며 수사조직 개편 방안 등의 밑그림을 그리는 일에 참여할 것으로 보입니다.
구체적인 얘기 드리시면 안 될 것 같고요.
그는 오랜 기간 검찰 내부망과 SNS, 방송 등을 통해 검찰 인사와 정책, 수사 관행 등에 대해 내부 고발자를 자처하며 강하게 비판해온 대표적인 검찰 개혁론자로 꼽힙니다.